아, 성인이시네요. 성인이신데 질문 내용을 좀 제가 간략히 적어놨는데, 현재 영어가 이제 초등 수준이신데 영어 강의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어 책 쓰기도 하고 싶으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끝에 많이 <laughs> 이제 도와주실 수 있냐 그랬죠? 주실 수 있나? 질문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조금 읽다가 좀 고민을 했는데요. 일단은 뭐 가능성부터 얘기한다 그러면은 세상에 불가능한 게 뭐 있습니까? 가능성은 100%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 초등학생 수준, 저도 뭐 초등학교 수준부터 영어를 했습니다. <laughs> 또 영어 강의도 마찬가지고요. 영어 책 쓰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걸 다 영어로 하시겠다는 건데 뭐 불가능할 게 뭐가 있습니까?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 영어를 배우게 되면은 그 엔진이 필요합니다. 엔진을 거쳐가지고 이제 영어로 가야 되죠. 무슨 뜻이냐면은 그 native speaker처럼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 왜 그러냐면은 그 언어학적으로 볼 때 이제 7세가 넘게 되면은, 7세 이상이게 되면은 그 모국어를 끼고 꼭 외국어를 배우게 돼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생활을 굉장히 오래 하다 보면은 그 다른 나라 말의 뇌구조가 형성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뭐 모국어인지 뭐 외국어인지 구별 없이 가능하겠지만 7세까지는 7세까지 되면은 이제 모국어가 머릿속에 장착이 되기 때문에 모국어를 떠나서 다른 나라 말을 배운다는 건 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꼬맹이들 같은 경우는 이민 가면 금방 적응하지만 그 성인들 같은 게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래요. 머리에 골 구조가 <laughs> 그 외국어를 바로 direct로 할 수 없는 구조가 됩니다. 그래서 그 direct를 할 수 있게 하려면은 그 머릿속에 엔진을 넣어줘야 됩니다. 엔진이라는 게 별거 아니고요. 문법이죠. 근데 이제 문법을 이렇게 기계적으로 공부하다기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관점은 어법적 접근입니다. 되게 제가 갖고 있는 관점에서는 어법의 개념은 문법을 포함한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 직역 기술을 같이 익히면서 문법하고 어법을 머릿속에 엔진처럼 넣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뭐 예를 들면은 제가 많이 쓰는 건데, 예를 들어서 뭐 it is difficult 하면은 어렵다는 뜻인데요. To go there 하면 그 reading 할 때 이제 바로 difficult이 먼저 온 다음에 to go there가 뒤에 나중에 오잖아요. 이거 갖다 사고를 갖다가 이게 뭐 진주어 가주어를 따지지 말고 이 상태에서 바로 reading 해줘야 됩니다. 아, difficult to go there. 어려운 건 거기 가는 거야. 어려운 건 거기 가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이게 조금 직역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은 it is difficult to 같은 걸 갖다가 don't라든가 부정어처럼 그냥 읽어줘도 됩니다. 그럼 여기는 무슨 뜻이냐면 거기 못 가란 뜻이 되죠. 이게 순식간에 돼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문법 어법으로 엔진을 닦으시고 그 다음에 직역기술 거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그냥 영어 논리로 가셔야 됩니다. 아, 그렇게 되면 이렇게까지 가는 과정에서 그 엔진이 굉장히 고급화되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말하기 패턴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책쓰기 패턴이라든가 할 때 전부 다 거기 기본적인 structure가 들어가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유연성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자신감 갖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모든 외국어는 그 꾸준한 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. 매일 하세요. 도와주실 수 있냐? 도와주실 수 있냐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 교육을 받으시겠다는 뜻인가요? 아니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시간 내서 도와줘야 된다는 뜻인가요? <laughs> 개인적으로 따로 시간 내서 도와주기는 힘들 것 같고 그 제 사이트에 내에서 교육 신청하시면은 그 범위 내에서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어차피 이제 교육생이 되는 거니까요. 여기까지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하단에 설명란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맞춤상담 신청해 주시면은 무엇이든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요.